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글로벌 주식 좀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건데 오늘은 일본 기업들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좀 일본의 기업들이 주목을 많이 받았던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워렌 버핏이죠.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몇 년 전부터 일본의 종합상사 기업들을 계속 사들이고 있다라는 내용들 아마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근데 왜 일본의 종합상사 기업들을 살까에 대한 좀 고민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일본 기업들의 어떤 뭐 당연히 배당이라던가 그리고 안정적인 흐름들 이런 것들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이제 지금 그 전 세계적으로 서로의 어떤 각자 도생하고 있는 그 현재 분위기들, 그런 분위기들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일본 엔화가 그동안 워낙에 좀 저렴했었잖아요. 쌌었잖아요. 네, 근데 그 저렴한 원화가 다시 좀 원화 강세로, 아까 원화가 엔화죠. 엔화가 강세로 돌아설 수 있을 만한 환경들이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어떤 구간들, 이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해서 좀 들어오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일단 뭐 그 엔화의 강세에 대해서는 뭐 지금 정책적으로 봤을 때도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죠. 트럼프 행정부 쪽에서 일본한테 계속해서 어떤 협상의 그 키워드로 엔화 절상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빨리 엔화 올려라. 그러니까 이제 뭐 미국의 어떤 수출을 좀 유도를 하겠다. 미국의 수출이 좀 유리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의도를 담아서 뭐 엔화를 절상시키고 뭐 그런 것들을 요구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엔화도 굉장히 뭐 달러 대비해서 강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어쨌든 좀 일본의 종합상사 기업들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어떤 관심을 좀 많이 받으면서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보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들이에요. 미츠비시라는 기업, 그리고 이토추, 그리고 마루베니 이런 세 가지 기업들이 있는데 다 그 버크셔 해서웨이 쪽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종합상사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배당 성향도 굉장히 높은 기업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실적이나 수익성 자체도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일단은 미츠비시랑 이토추, 마루베니 본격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미쓰비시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종합상사 기업입니다. 네, 일본에서 최대 규모를 가지고 있는 종합상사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없는 사업이 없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광범위한 포트폴리오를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굉장히 산업 분야가 많이 걸쳐 있는 기업인데 일단은 뭐 당연히 이제 뭐 석유, 가스, 금속 자원 이런 것들을 과거부터 이제 해외에서 확보를 해가지고 그 일본에 조달을 해주는 그런 어떤 중추 역할들은 과거부터 해왔었고요. 지금은 뭐 에너지 개발이라던가 광산, 그리고 뭐 자동차, 화학, 식품, 금융, 인프라, 뭐 부동산 전반적으로 다각화된 어떤 사업 분야를 좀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당연히 뭐 비중이나 이런 것들은 서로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사업 분야를 이제 영위를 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호주에서는 천연가스전 개발을 주도하기도 하고 뭐 동남아에서는 트럭 공급망 이런 것들 확보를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운영을 하기도 하고 유럽이랑 미국에서는 발전소 운영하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국가에서 다양한 사업 분야를 영위를 하고 있는 딱 이 기업이 뭐 하는 기업이다라고 얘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종합 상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좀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실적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잘 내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번에 5월 달에 그 앞으로의 가이던스 자체는 조금 그렇게 긍정적으로 내놓지는 못했어요. 1분기 결산 순이익이 7천억 엔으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앞으로 가이던스가 이제 약 한 26% 정도 감소할 것 같다 이렇게 좀 전망을 했어요. 이거는 전분기 대비해서는 좀 좋지 않아지는 그런 흐름이니까 왜 이럴까라고 좀 고민을 해보면 자산 매각이나 이런 것들이 지난 분기에는 좀 대규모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현금성 자산이나 이런 이익단에서의 어떤 좀 성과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번 분기에는 별로 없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 분기에는 사실 일회성 요인이었었던 거고 그 일회성 요인이 제거가 되니까 이번 분기에는 당연히 전분기 대비해서는 실적이 좋지는 못할 거다라고 전망을 하는 게 좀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그래서 이제 워낙 좀 지난 분기에 그 지난 작년 동기에 그때 그때 실적이 워낙에 좋았었기 때문에 그때랑 좀 그 기저효과 때문에 이번에는 상대적으로는 조금 안 좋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렇게 좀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주가도 좀 조정을 받기도 했어요. 근데 최근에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것들을 일단은 다 대부분 해소를 하고 반영을 하고 추세를 좀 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딛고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전고점 돌파를 하면서 추세상으로도 일부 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중기 전략으로 향후 3년간 4조 엔, 한화로 하면 한 40조 원 정도 되겠죠. 투자를 해가지고 27년도에다가 순이익 1조 2천억 원을 달성을 하겠다라고 목표를 해놨는데 새로운 그 산업 분야를 좀 많이 언급을 했어요. 신재생 에너지라던가 AI 이런 물류 같은 이런 미래 유망 분야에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순이익의 어떤 capa 자체를 늘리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 4월부터 2026년도 3월까지 최대 1조 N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10조 원 규모로 자사주 매입을 하겠다라고 한 건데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진짜 어마어마한 거죠. 네, 상당히 놀라운 그런 좀 역대급 주주 환원을 결정을 발표를 했다라고 좀 보시면은 네, 될 것 같고요. 배당 성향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종합상사라고 하면은 이런 게 제일 중요하기는 해요. 우리나라가 제일 부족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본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근데 어쨌든 이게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메리트 있는 그런 요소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좀 많이 빠져 있고 특히 엔화도 역대급으로 저렴한 구간이고 근데 이 기업들은 역대급으로 배당을 좀 발표를 하고 있고 이러면은 사실 투자를 안 할 수가 없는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처이기도 한 거죠. 네, 그리고 선행 PER이 약 11배 정도 수준인데 최근 5년 평균치가 한 13.5배 정도밖에, 아니, 13.5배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를 하회하고 있어서 평균치 대비해서 이 저평가돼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볼 만하고요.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 미쓰비시의 지분을 한 9.7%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로 좀 올라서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것도 시장에서는 하나의 어떤 투자 포인트로 잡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토추라는 기업인데 이 이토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다각화되어 있는 사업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근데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이제 박스권 안에서 좀 머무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는지가 좀 중요하고 박스권 하단에서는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긴 합니다만 박스권 상단에서는 조금 이제 기다리는 게 더 좋은 그런 형태의 어떤 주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마찬가지로 굉장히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소비재 중심의 비자원 부문에서 핵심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핵심 이익의 약 70에서 80%가 이 비자원 부분에서 좀 나오고 있고요. 아까 앞서서 미쓰비시랑은 조금 반대되죠. 미쓰비시는 자원 부분에서의 비중이 상당히 큰 편이었었는데 이토추는 반대로 비자원 부분에서의 비중이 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비자원 쪽에서의 비중이 낮으면은 뭐가 좋냐? 원자재 가격 변동에 대한 이 의존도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non-resource라고 해가지고 비자원 부분에서 73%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분야를 좀 영위를 하고 있는지도 여기 하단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 자체도 굉장히 실적이 견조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2021년부터 24년까지 연평균 13%로 이익 성장을 달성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올해도 순이익도 이제 8천억 엔을 넘어서는 그런 추세 좀 기록을 하고 있고 8,800억 엔이라고 하면은 사상 최고치 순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회계 연도에서도 굉장히 꾸준한 성장을 좀 기록 경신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시장에서는 좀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익성이나 자본 효율 자체도 굉장히 좋은 편 중에 하나인데 이게 비자본 부분이 되게 안정적인 수익을 담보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거에 힘입어서 ROE도 최근에 거의 10년간 평균도 거의 업계 최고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 정도. 네, 그래서 이제 도쿄 증시의 어떤 그 평균치를 굉장히 상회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프리미엄이 많이 좀 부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 적정 valuation 상으로 좀 봤을 때도 이제 PER 한 12배 정도 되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츠비시보다는 PER이 조금 더 높기는 한데 그래도 평균보다는 낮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굉장히 배당을 잘 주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열심히 주주 환원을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요. 이제 배당 수익률은 한 2.6% 정도? 그러니까 3%가 채 안 되기는 해요. 네, 근데 어쨌든 안정적으로 투자자들한테 주주 환원을 좀 시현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그리고 점점 더 이런 주주 환원 정책 자체는 강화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25년도 회계연도에는 1,500억 엔 규모로 자사주를 매입을 했고요. 그리고 26년도에는 1,700억 엔으로 확대할 계획으로 좀 얘기를 해놨더라고요. 네, 그리고 연간 배당도 25% 정도 증액을 해가지고 배당 성향을 약 50%까지 늘리겠다라고 목표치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배당 성향 50% 상당하죠. 네, 그리고 올해 최대 1조 엔까지 투자 여력을 좀 확보를 해서요. 신재생 에너지나 전기차 인프라 구축, 그리고 글로벌 소비재 브랜드 육성 같은 이런 장기 잠재력이 높은 분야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종합 상사들이 계속 좀 겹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신재생 에너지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흐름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정해진 방향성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쓰비시 상사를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아, 미쓰비시가 아니라 마루베니 상사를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마루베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요. 이 장기간 동안에 그려놨던 이 박스권 라인대 있죠. 여기를 돌파하는 최근의 기술적인 흐름도 좀 긍정적으로 보여졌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다양하게 확보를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뭐 철강이라던가 뭐 정보 IT, 그리고 뭐 사회 기반 시설 쪽이라던가 그리고 에너지, 식품, 뭐 금속 광물, 뭐 개발, 뭐 이쪽들까지도 다 담당을 하고 있고요. 화학 쪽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광범위한 분야에 걸쳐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다라는 것들 종합 상사니까 당연한 거죠.
그리고 뭐 에너지 개발부터 해가지고 금융 투자라던가 곡물, 무역 뭐 이런 것들까지 다 참여를 하고 있어서 이제 종합상사가 좋은 게 그건 것 같아요. 한쪽에서 침체가 되더라도 다른 쪽에서 좋으면은 그거를 상쇄시켜줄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수익성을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메리트 아닌가, 장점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적도 이번에 굉장히 좋았는데 25년도 3월 달에 결산 기준으로 했을 때 순이익이 5,030억 엔으로 전년 대비해서 한 7% 정도 증가를 했고요. 시장의 예상치가 4,980억 엔이었었는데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성과를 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영업이익이었었고요. 이거는 원자재 가격이 좀 좋았었기 때문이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업 구조조정을 좀 마루베니가 단행을 했었는데 그런 성과를 이번에 좀 반영을 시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몇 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매출이 좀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거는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리고 2026년도 3월 달 이제 결산 연도에는 순이익이 한 5,100억 엔 정도 될 것 같다라고 지금 전망을 했는데 많은 기업들이 다들 그래요. 충당금을 다 이제 설정을 해놓거든요. 그러니까 예기치 못한 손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손실을 대비해서 미리 금액을 잡아놓는 거죠. 네, 근데 300억 엔 정도의 손실 충당금을 이제 포함을 시켜놨어요. 근데 이 손실 충당금이 근거가 그건 것 같아요. 지금 관세 리스크, 그거를 대비를 해가지고 보수적으로 지금 300억 엔이라고 하면은 그 3천억이잖아요. 한화로 하면은 되게 보수적으로 사실 충당금을 잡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결국에는 지금 대외 리스크 자체가 굉장히 좀 뚜렷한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일본과 그 미국 간의 관세 전쟁도, 관세 전쟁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합니다만 관세 협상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런 관세 가능성에 대비를 해서 지금 동종 업계들이랑 다 비슷한 흐름이기는 한데 손실 충당금을 좀 많이 잡아놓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좀 보수적인 접근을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성향이 나랑 좀 이런 보수적인 성향 이런 것들이 잘 맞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전력 트레이닝이라던가 뭐 식품 비즈니스 이런 성장성이 높은 분야에다가 투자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선택과 집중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좀 포트폴리오를 고도화시키겠다라는 전략들이 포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프라라던가 금융 분야 이런 수익성이 그동안에 굉장히 낮은 자산을 이제 매각을 시켜가지고 좀 자본을 효율화시키겠다라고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주주환원을 잘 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주주환원 측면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인 기업이에요. 올해 한 3월 달에 한 4.2% 정도 자기 주식을 좀 취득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 배당이나 뭐 자사주 매입을 포함을 해가지고 주주환원 규모를 2,100억 엔 정도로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주주 환원율을 40% 정도로 목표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기업 자체도 굉장히 보수적이고 뭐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단기간 안에 엄청난 성과 이런 것들보다는 긴 기간 동안에 어느 정도의 배당의 성과라던가 그리고 좀 안정적인 성장 이런 것들을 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기업들, 오늘 소개해드린 기업들 대비해서 배당 수익률도 잘 되는 그런 기업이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지금 뭐 버크셔 해서웨이나 이런 기업들의 어떤 관심이 일본 상사한테 좀 많이 몰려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의 종합 상사 기업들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정화돼 있고 주주 환원에 대한 어떤 그 방향성 자체도 굉장히 명확하고, 네, 그래서 상당히 좀 매력적인 투자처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도 같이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일본 상사 기업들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6월 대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상법 개정이라든지 증시 활성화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분명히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가 고관세를 매기는 부분들이 지금 해결이 되어가는 단계잖아요. 금리 인하 시기에 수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외국인들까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 증시가 좋아졌을 때 잘 벌고 더 많이 버는 사람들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명확하게 어떤 사야 되는 기준, 팔아야 되는 기준, 원칙이 안 잡혀 계신 분들은 자신만의 기준과 원칙, 포인트를 잡아서 매수 매도의 타이밍을 잡는 훈련을 계속 반복을 해보는 거죠. 8주 동안 무려 24번이나 되는 라이브를 통해서 트렌드에 맞게끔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러한 훈련을 진행하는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잡한 이론보다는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눈과 타이밍을 잡아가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